첫 번째 발표는 K-제약바이오 어디에 서 있나라는 주제로 김현욱 현앤파트너스 코리아 대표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김현욱 대표님은 롯데그룹 기획조정실과 휴온스 경영기획팀 등을 거쳐서 BNK 투자증권 리서치센터 센터장 등을 역임하셨고요. 산업과 기업 분석의 전문가로 평가받고 계십니다. 최근에도 주요 언론사 포럼의 연사로 참석하시면서 제약바이오 산업의 깊은 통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현앤파트너스 코리아의 김현욱 대표입니다. 제가 벌써 3년째 저희 이 행사에 영광스럽게 강연자로서 참석을 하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첫 번째 발표를 한 적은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영광스럽기도 하고 부담이 되는 자리이긴 하지만 또 책임감을 가지고 오늘 자료를 열심히 여러분께 발표를 하고 많은 정보와 좋은 그러한 소스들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한 세 가지 정도 부분에서 오늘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간략하게 이제 저의 커리어를 놓고 본다라면은 한 7년은 제가 제약바이오 산업에 종사를 했었었고요. 그 다음 7년은 제약바이오 애널리스트로서 근무를 했었었고, 그 다음 지금 7년은 국내에서 좀 부끄럽지만 최초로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쪽 전문 컨설팅을 창업을 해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산업의 입장과 금융 투자자의 입장과 그리고 제3자로서 코칭의 입장을 이번 자료에 다 담았어요. 아무래도 참석하시는 분들이 산업 쪽에 오셨을 분들도 있고 금융이나 또 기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아울러서 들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한 이제 자세한 또 다행히 디테일한 부분이나 산업적인 부분에서는 또 뒤에 연자분들께서 준비를 하셨기 때문에 좀 큰 그림에서 아우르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대로 이제 저희 현앤파트너스는 그 국내 최초로 헬스케어 제약 전문 컨설팅입니다. 다시 말해서 회사의 설립과 매각 그리고 이제 소멸까지 모든 부분들을 다 아우르는 컨설팅 업체고요. 2017년에 만들어서 현재까지 86개의 업체와 100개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심지어 저는 이제 비전공자입니다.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또 하다 보니 첫 번째 이제 그 산업 쪽에서 롯데그룹에서 제가 헬스케어 담당 리서치를 맡았습니다. 그 이후에 진바이오텍, 휴온스, 코스닥 상장을 통해서 애널리스트와 지금 현재까지 있고요. 또 이러한 부분을 베이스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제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지금 제목 자체가 어떻게 본다라면은 한국 제약바이오의 지금 현 위치가 어디인지 이거를 알아야 말 그대로 저희가 금맥을 캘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로는 제약바이오 현황에 대해서, 그리고 국내외 동향에 대해서, 그리고 최근에 이슈인데 그 이슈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저희가 컨설팅업을 하다 보니까 수많은 이제 회사에서 의뢰를 받습니다. 그 의뢰를 받는 그 내용이나 그 수준에 따라서 제약바이오 산업의 트렌드와 그리고 어느 정도 자금 조달을 비롯해서 힘든지 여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한 부분들을 담았기 때문에 그 점을 눈여겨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저는 어느 강연을 가든지 간에 이 자료를 펼칩니다. 다시 말해서 한국 금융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비중이 얼마나 커졌냐라는 건데, 항상 24년, 23년 오른쪽 그래프는 바뀌지만 제가 항상 고정시키는 연도가 2010년입니다. 참고로 2010년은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오늘 이 자료를 만들면서 저희 직원도 그러더라고요. 대표님, 무려 15년 격차가 나는데 계속 2010년을 고집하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2010년이 제가 제약바이오 애널리스트로서 금융시장에 데뷔했던 해이고요. 또 2010년을 기점으로 저는 중요한 이정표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2010년, 11년에 대규모 약가인하 사태가 나옵니다. 말 그대로 반값 약가라고 해서 정말 그 한국 제약산업의 엄청난 위기라고 다들 인지를 했었었고, 제 기억이 맞다라면 그때 장충체육관이었던가요? 그때 이제 제약바이오와 관련된 분 한 7만 명이 모여서 집회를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사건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거를 계기로 해서 이따가 또 발표하시는 한미약품의 기술 수출을 비롯해서 지금 엄청나게 많이 상장이 되고 있는 기술 특례 상장이나 이런 신약 개발 벤처기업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기존에 이제 우물 안에 개구리 수는 안 된다. 이제는 신약 그리고 글로벌하게 나가야 된다. 그 표시가 되는 계기가 2010년에 약가 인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심으로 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때는 헬스케어 비중이 전체 상장회사에 차지하는 비중이 2%가 채 되지 않았어요. 제 기억이 맞다라면 한 1.1%까지 빠진 적이 있었었고요. 우스갯소리로 그때 삼성전자 IT 애널리스트 분들이 저희 제약바이오 애널리스트보다 연봉이 작게는 3배에서 많게는 5배까지 차이 날 만큼 이랬었는데, 이제 2024년 올해지요. 예, 조금 빠졌네요. 코로나 때 13%까지 갔는데 그 부분이 어차피 산업이 폭발적으로 이제 기대감이 돈이 모이면서 형성된 것이고, 이제 엄연히 빅3로서 10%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본다라면은 지금 최근에 산업적으로는 제약바이오 산업이 어렵다 하더라도 중장기로 놓고 봤었을 때 여전히 한국 산업의 총화이자 기대감이 있는 그러한 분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또 리서치 센터장 출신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부분들을 간략하게 언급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왼쪽이 코스피와 코스피 의약품, 전통 제약사가 많죠. 오른쪽이 이제 코스닥 및 코스닥 제약 부분, 대부분의 바이오 회사나 의료기기 회사가 여기에 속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오른쪽 이제 그래프를 놓고 본다라면은 코로나 때 당연히 기대감 때문에 코스피 지수보다 당연히 코스피 의약품 지수가 많이 높았습니다. 바꿔 말해서 똑같은 산업을 투자를 한다라고 놓고 봤었을 때 타 산업보다 제약바이오 산업을 투자하면 그만큼 기대 수익률이 높다라는 건데 최근에 수렴이 많이 되고 있어요. 두 가지겠죠. 하나는 다른 산업이 현재 많이 뜬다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코로나 때 많이 기대를 했던 백신이나 치료제에 대한 성과가 생각보다 미비하다 보니 이쪽 분야에 대한 기대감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더 오른쪽은 드라마틱합니다. 코로나 때도 이제 역시나 코스피처럼 지수를 상회를 했었죠. 코스닥 제약이요. 근데 이제 코로나 엔데믹이 이제 오면서 사실 많이 좀 거품들이 많이 끼어져 있었었고 지나친 기대감, 아마 저희가 현존하는 데 있어서의 가장 큰 팬데믹이었고 그때 자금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왔고 그 자금들이 상당 부분 코스닥 시장에도 많이 들어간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높은 산만큼 계곡이 깊어졌고 지금 현재 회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시점에서 이제 저희는 이 산업을 어떻게 바라볼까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왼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루트로닉을 비롯해서 수많은 미용 의료기기, 경영 참량 P라든지 많이 매각이 됐죠. 그만큼 핫하다는 것이고, 오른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 제약사 부분들이 좀 많이 줄지만 최근에 신약 업체들이 다시 조금씩 일어나고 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고점 대비 아직까지는 회복하는 중이기 때문에 이 산업 자체가 많이 아직 회복 중인 거지 많이 아직 뭐 고점이다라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일단은 포지셔닝을 알기 위해서는 국내 상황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글로벌 상황을 놓고 본다라면은 팬데믹 이후에 더욱더 위기와 기회 그리고 규제와 소위 말해서 이제 장려 이런 부분들이 혼합이 된 것 같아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도요. 그리고 의약품 가격 인하 압력, 헬스케어 비용에 대한 전반적인 요구가 시작이 되었고요. 거기에 반해서 또 혁신 개발 가속화 그리고 예방의학 부분, 특히 코로나 이후에 예방의학 부분들이 많이 확대가 되고 있고요. 예방의학이라고 한다라면은 크게 이제 헬스케어는 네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예방, 진단, 치료, 관리입니다. 특히 예방 쪽 같은 경우는 과거에 백신 중심으로 많이 갔다라면은 지금은 이제 글로벌이나 서양에서도 건강식품이나 건기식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포함한 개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글로벌 시장 계속적으로 증가합니다. 방금 또 이제 포럼 시작하기 전에 이제 이도영 위원님하고도 얘기를 했는데 그 어떠한 산업을 놓고 보더라도 저렇게 꾸준히 우상향 되는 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어렵다 하더라도 이거는 과정인 것이고, 또한 그 부분에서 이제 견인하고 있는 처방군은 단연 항암제입니다. 잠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백신 부분이 잠깐 좀 뜨기는 했었었지만 여전히 최상단에는 항암제를 중심으로 해서 top-down으로 그 value가 다 책정이 되고 산업의 방향성이 가고 있고요. 면역 억제제라든지 이러한 쪽도 계속적으로 우리가 보면 된다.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는 사실 이제 그런 겁니다. 어느 나라에서 태어나냐가 사실은 평생 자기의 소득이 결정된다라는 것처럼 어느 분야에서 이 회사가 시작을 하느냐가 자금 조달 및 value 그리고 상장되었을 때 시가총액이 형성되는 만큼 이러한 부분들의 글로벌 트렌드는 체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현재 글로벌은 어떻게 가고 있는가? 크게 네 가지 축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개인 맞춤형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개인 맞춤형으로 많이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빅데이터 AI, 물론 여기에 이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포함한 그런 개념입니다. 그 다음 희귀 치료제 쪽으로 많이 가고 있고, 또 하나가 이제 포스트 코로나인데, 사실 이제 포스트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좀 붉은색으로 좀 색칠을 한 게 작년 혹은 재작년 말 작년 이맘때쯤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 때 어떻게 시대적 트렌드가 바뀔 거냐에 대해서 많은 자료들이 나왔어요. 결론적으로는 반은 어느 정도 맞았고 반은 아직까지는 시기상조가 아닌가라는 게 지금 이 시점에서 좀 분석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인허가 fast track. 왜냐하면 이때는 빨리 치료제를 개발하고 상품화시켜서 팬데믹을 대응하는 그런 게 필요했기 때문에 규제과학 활동이라든지 그다음 오픈 이노베이션, 특히 이 오픈 이노베이션이 중요한 게 전문화, 구조화, 자본화가 될수록 회사는 크게 네 가지가 부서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제약사 같은 경우가 전형적으로 연구개발, 경영관리, 영업활동, 마지막으로는 생산관리거든요. 이 네 개의 부분이 예전에는 하나의 일체화로 움직였다라면 점점 더 시대가 자본화, 전문화, 구조화가 되다 보니까 이게 모두 다 쪼개져서 더 잘 되는 쪽으로, 그래서 나오는 게 CDMO라든지 오픈 이노베이션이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점점 더 구조화가 돼서 확대가 되고 있고 심지어는 후발주자들이 따라가기 힘들 만큼 견고해지고 있는데, 두 번째 부분 mRNA 등 유전자 세포 치료제가 빨리 생각보다 시장이 열릴 줄 알았는데 저 부분이 아직까지는 조금 더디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저 부분이 급속도로 각광은 받기는 했는데 그만큼 또 빨리 엔데믹이 오면서 또 모든 게 중력이지 않습니까? 원래대로 좀 돌아가면서 이 부분이 조금은 생각보다 시장에서 예측한 것보다 늦지 않았나 그렇게 듭니다.
바이오시밀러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하면 당연히 국내는 셀트리온이죠. 최근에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삼청당이 아니라 3천만 당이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삼천당 제약도 이 바이오시밀러 덕분에 많이 올랐었지요. 보시는 것처럼 이 시장은 굉장히 커졌었고, 제가 이 그래프를 오른쪽 맨 끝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서 왼쪽 맨 끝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서 옛날 생각이 좀 났었었어요. 뭐냐면은 2004년도 이제 제가 롯데그룹에 들어갔었을 때 어떻게 지금 놓고 본다라면 바이오시밀러가 커지는 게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케미컬 의약품의 특허가 8, 90년대 많이 끝났고 그 이후로 케미컬 카피, 즉 generic 의약품 시장이 엄청나게 커졌거든요. 당연히 똑같은 역사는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죠. 바이오 의약품도 어느 순간 특허가 끝날 것이고 이 시장이 당연히 커진다는 것을 지금 놓고 본다라면 예단을 했는데, 초반에 이제 서정진 회장이 셀트리온을 창업을 하고 나셔서 2000년대 초반에 놓고 본다면 굉장히 많은 의견들이 있었어요. 뭐 케미컬 의약품은 신약이 500개, 1000개가 돼서 generic 개수도 많은데, 근데 바이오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신약 숫자가 별로 안 되는데 그만큼 시장이 커지겠느냐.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가격이 비싼데 뭐 이런 부분들, 그다음 생동성 시험이나 이런 부분에서 케미컬보다 훨씬 더 어려운데 국내가 하겠냐. 근데 결론적으로는 저렇게 성장을 했지요. 앞으로도 놓고 본다면 가장 큰 축으로서 바이오시밀러는 봐야 될 것 같고요. 예전에는 이제 레미케이드를 비롯해서 근골격계라면은 최근에는 이제 루센티스라든지 안과 쪽의 부분이 많이 나오죠. 이 부분이 지금 현재 각광을 받고 있다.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에는 2030년에 740억 달러라고 하지만 제가 지금 현재 이 추세를 놓고 본다라면은 1000억 달러까지도 충분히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CDMO도 마찬가지죠. 아까 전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조업을 이루는 4개의 큰 그 축 중에서 이제 모든 게 분권화가 많이 되기 때문에 CDMO로 많이 커지고요. 이 부분도 사실은 이미 10년, 15년 전에 산업에서 많이 있었었어요. 특히 국내 전통 제약사 같은 경우에 상위사가 있고 중견사가 있는데, 중견사 같은 경우에는 상위사만큼의 품목 숫자라든지 영업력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통 생산을 갖다가 함에 있어 가지고 수주를 받아서 수탁 생산이라고 합니다. 수탁 매출이 그때 15년 전, 10년 전부터 많이 일어났죠. 문제는 그게 바이오 의약품이고 글로벌로 나가냐 안 하냐 여부였는데 이것도 이미 15년 전에 다 태동이 됐었습니다. 그렇게 놓고 본다라면은 CDMO도 이제 다음 세션에서 또 자세하게 나오니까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글로벌 트렌드가 이런데 국내는 어떠냐? 국내 ETC 시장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애널리스트로서 활동을 했던 2010년과 2017년 사이에서는 ETC 시장이 한 13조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OTC가 한 3조, 이것저것 의료기기 시장 다 합쳐서 전체 헬스케어 시장을 한 20조 정도로 해서 제가 분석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제는 ETC만 하더라도 뭐 올해 내년 자료가 나와봐야 되겠지만 30조를 충분히 넘어설 것 같아요. 그만큼 이제 우상향 그 부분인 거고, 제가 조금 이제 옛날, <laughs> 죄송합니다. 옛날 사람이 돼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국내 산업을 볼 때 저는 정부 정책을 항상 많이 봅니다. 이제 비전공자고 또 제가 워낙 예전부터 이쪽 산업을 봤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본다면 뭐 혁신 신약이라든지 이런 개별 기업의 이슈나 이런 것보다는 국가 정책이라든지 인구의 피라미드를 많이 보면서 제약 산업을 분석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옛날 기법으로서 계속 이거를 강조하는 게 결국은 국내 같은 경우에는 공보험 체계인 것이고 약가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대통령 5년 단임제이기 때문에 항상 그 정책에 따라서 제약사의 방향과 모든 게 다 달라집니다. 2000년 의약분업 이후에 저렇게 됐죠. 2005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제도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2010년에 말씀대로 약가인하 시장형 실거래 리베이트 되면서 너네들 이제 우물 안 개구리 되면 안 된다. 글로벌하게 진출해야 된다. 신약 장려를 했고 2015년에 한미약품의 licensing out 기술 수출 이후에 르네상스가 도래했고요. 2020년 이후에 또 코로나가 왔고, 이러한 축들을 좀 놓고 본다라면은 여기에 대한 정부의 정책들을 보면서 우리가 예단할 수 있는데, 이번 정권 같은 경우에는 좀 상대적으로 기타 예전 정권에 비해서는 헬스케어 순수 부분에서의 조금 지원책은 미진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연장선에 제가 또 보는 게 하나가 건강보험 재정 수지예요. 안 좋으면은 어떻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좋을 것 같으면 그때부터 규제가 시작이 되고요. 어느 정도 이제 재정이 좋다라고 한다면 규제보다는 장려 정책이 많이 나옵니다. 코로나 때 굉장히 안 좋았다가 최근에 많이 회복이 됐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놓고 본다라면 현재 이제 정부의 기조 같은 경우에는 규제보다는 조금은 이제 장려 쪽으로 많이 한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눈에 띄는 만한 그러한 부분들이 없어서 안타깝기는 하네요. 네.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국내 포지션을 봐야 되니까요. 붉은색으로 됐는 게 연간 유비스트 기준으로 100억이 넘는 품목입니다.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이자 마지막으로 센터장으로 근무했었을 때가 2017년 초인데 저도 기억이 나요. 한 26개까지 정리를 했다가 이번 자료를 보면서 다시 정리를 했는데 그 이후로 한 10개 정도가 많이 늘었거든요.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러한 숫자만큼 그만큼 양과 질적인 측면에서 동시에 제고가 됐냐라고 놓고 본다면, 사실은 제가 1,000억으로 끊어도 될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제 1,000억으로 끊으니까 3개밖에 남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놓고 본다면 100억인데 어쨌든 뭐 국내 쪽에서도 이만큼 많이 나왔고 이러한 경험들이 더 나아가서 동북아시아와 동남아시아 그리고 성장해서 미국 FDA까지 계속 진출할 수 있는 그러한 경험의 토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최근에 국내 신약 개발 기업 트렌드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컨설팅을 맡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 기업의 자금 조달에 관련된 부분, 상장이라든지 M&A도 있지만 중장기 경영 전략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에서 놓고 본다라면은 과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왼쪽에 있는 초기 기업 투자는 많이 준 것 같아요. 리스크가 너무 많고 아시겠지만 저거는 경기가 좋고 시장의 자금이 넘쳐났었을 때 약간의 잉여 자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다라고 놓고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NRDO라든지 파이프라인 분사인데, 파이프라인 분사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비해서는 많지가 않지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LG 엔솔 이후에 조금 이거를 좋게 보지 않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고, 또 하나는 소위 말해서 작은 회사가 또 작은 회사를 갖다가 이렇게 낳는 거에 대해서 그런 체력이라든지 끝까지 이거를 끌고 갈 만한 뭐 정량적, 정성적 펀더멘탈이 안 되는 경우를 많이 목도를 하다 보니 최근에는 다시 또 NRDO 쪽으로도 많이 오지 않나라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그렇게 이제 국내 쪽으로 놓고 본다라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오늘의 주제 K제약바이오 어디에 서 있나고요. 딱 시간상으로 놓고 보니까 한 20분 정도 하고 이 부분은 한 10분 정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문두식이 또 <laughs> 저희 이제 한국 사람들의 공부 방법이기도 하고 이 부분이 나을 것 같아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IPO가 너무 힘들어집니다. 너무 힘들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저희 고객사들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심지어는 뭐 triple B, A, A, AA로 통과를 해도 상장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러한 부분도 있고, 두 번째는 IPO 후에는 그래도 우리가 흔히 부모로 놓고 본다라면은 아들, 딸 시집 장가 보내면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겨야 되잖아요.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아이들을 케어해야 될 만큼 IPO 이후에도 생존을 위한 자금 조달이 계속되고 있고 그 주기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고 그 자금 조달을 하는 방식과 구조, 형태가 점점 더 안 좋게 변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야 우리가 금맥을 캘 수가 있으니까요. 세 번째는 국내 전통 제약사들이 이제 조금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과거에는 아예 신약은 안 하고 그래봐야 개량 신약 정도, 대부분의 이제 국내 MS 점유율에만 집중을 했다라면은 최근에 국내 전통 제약사들도 보통 1세대 분들이 40년대 분들이 많고 2세 분들이 60년대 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3세 분들 80년대 분들이 이제 회사를 갖다가 맡게 되면서 R&D 부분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야 또한 주가 value도 올라가니까요. 마지막 네 번째가 이종 결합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이따가 이제 발표하실 알테오젠도 계시지만 리가켐이라든지 최근에 이제 뭐 오리온 OCI뿐만이 아니라 오늘 언급은 못 드리지만 저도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 정말 자동차 부품 회사, 조선 기자재 회사, 다른 이런 건설 쪽에서도 제약바이오의 문을 많이 두들깁니다. 왜? 이익 잉여금과 쌓아놓은 현금은 많은데 본연의 산업으로서는 성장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짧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상당히 흥미로워요. 우리나라 창업해서 상장되기까지 10.3년이 걸립니다. 오른쪽에 이제 ABL부터 이쪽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본다라면 코로나 시기, 그리고 그 전에는 시리즈 A, B 때 주요 VC라든지 이렇게 잘 혼합과 매칭이 돼서 흔히 말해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소녀시대처럼 기획? 이거 나쁜 의미로 쓰는 게 아닙니다. 기획 IPO처럼 굉장히 초기에 잘 됐다라면은 점점 더 지금 최근에 놓고 본다라면은 이 상장이 되는 게 늦어집니다. 지금 10.3년이라고 했는데 저희 고객사들도 최근 한 15년에서 한 20년까지 더 늘어지는 것 같아요. 왜? 그 회사들이 상장이 돼야 지금 평균치가 정확하게 나오는데 최근에 상장이 늦어지다 보니까 지금 상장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 있고, 왜 이렇게 이제 상장이 안 되냐라고 놓고 본다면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또 자금 조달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이제 놓고 본다라면 연도별 헬스케어 상장 공모 금액 보면은 뭐 조때야 코로나 때 그리고 SK를 비롯해서 대기업들이 됐으니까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리고 뭐 이것도 참고로 연말로 갈수록 상장이 많아지는데 이제 이 그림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연도별 기술 특례 상장 기업들, 특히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많이 줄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많이 줄고 있고 가장 그거를 차지했던 신약 개발 쪽도 지금 현재 많이 줄고 있고요. 뭐 그 사이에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진단 쪽이 많기는 했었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적는데 왜 이렇게 되느냐 여러 가지 다각도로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일단은 우리가 뭔가 산업 정책을 장려하고 지원하기 위해서 다양한 안들이 생기는데 그 안들이 너무 디테일하다 보면은 또 다른 규제로 활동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요 정도만 70점만 준비하면 됐는데 저런 부분들을 하다 보니까 8, 90점이 돼서 허들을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은 자료에 있으니까 좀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객관화를 많이 하고 다양한 전문가의 의견을 갖다 모아서 하는 이러한 부분에서 시간이라든지 또 그 다양성이라는 거는 결국은 하나로 공통분모로 모아야 되기까지 또 시간이 걸립니다. 여기에 안 적었지만 파두 사태도 굉장히 컸죠. 그 전에는 제약바이오의 3년치, 5년치에 대한 실적 분석에 대해서는, 전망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시장이나 투자자들도 용인을 해줬어요. 임상이라는 게 원래 시간도 많이 걸리고 상업하고 이런 부분에. 근데 이제 파두처럼 타 업종 같은 경우에 기술 특례로 할 때 그 실적은 제약바이오보다 당연히 훨씬 더 엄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산업인 거고 규제가 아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아무래도 틀어지다 보니 이게 제약바이오까지 영향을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안타깝고요.
기업 공개 후에도 물론 이 회사들이 문제가 있다 이게 아닙니다. 예를 들은 것이고 저희가 이제 자료를 만들 때 이제 이러한 것들을 활용을 갖다가 한 겁니다. 뭐 이러한 회사들도 IPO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 자금 조달 이게 이슈가 되는데 자금 조달하는 것 자체가 나쁘지는 않은데 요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월별 자금 조달 현황 놓고 본다면 코로나 때 자그마치 얼마 거의 20, 30조에 가까운 돈들을 자금 조달을 합니다. 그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도 놓고 본다라면 코스피 코스닥인데 이게 더 중요해요. 오른쪽 그림에 보면은 대부분 보통주나 우선주가 아니라 CB가 많습니다. CB는 뭐죠? 주식형 채권이죠. 좋으면은 주식 자본화가 되지만 만약에 주가가 안 오르면 그냥 부채로서 다 인식이 됩니다. 지금 현재 저 엄청난 돈들이 30조나 넘는 돈들이 이제 보통 만기가 5년이고 빠른 거는 1년 정도 지나면은 상환 청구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계속 물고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이게 덩어리가 점점 더 커지다 보니 현재 비상장도 자금 조달이 안 되고 상장회사 심지어는 LO가 나왔던 얼마 전에 모 회사 두 개 같은 경우도 주가가 바로 빠지잖아요. 자금 조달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시장에서는 이것까지 이제 분석이 다 들어갑니다. 이 덩어리들이 한 번에 해결이 되려면 결국은 주가가 오르거나 두 번째 상장 때 창업 때 투자자들이 약속했던 메인 파이프라인의 성과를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다면 상당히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왼쪽에 갈수록 좋은 시절, 좋은 회사, 우량회사, 숫자 중심의 회사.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더 이제 어려워지는데 결국은 저렇게 보통주 유상증자를 계속하게 되면 두 가지가 나오겠네요. 최대 주주 지분율 자꾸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투자에 참석할 수가 없으니까. 또 저 과정에서 기존 창업자가 아닌 새로운 SI 최대 주주가 나타나겠지요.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우려도 있지만 기대도 볼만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동구바이오제약 큐리언트. 예. 그리고 이제 동아 ST와 앱티스, 유한양행과 프로젠 전부 다 놓고 본다라면 원래 이 회사들이 FI를 주로 많이 했었어요. 그전에는 자회사 spin-off라든지 분사를 해서 본인들이 직접 만들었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FI가 SI가 되면서 그리고 신성장 동력을 마련하기 위해서 최대 주주로서 메인 계열사로 놓기 시작을 한 거죠. 이 부분이 옛날부터 있어왔다고 하지만 산업에 제가 직접 느끼는 거는 다릅니다. 이거를 같은 회사로서 인식을 하고 오너 3세, 오너 4세가 직접 저 회사들을 많이 챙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트렌드를 많이 볼 필요가 있고요. 이종간의 결합, 뭐 요 부분은 이제 또 뒤에 또 강연에서도 다 포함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좀 이러한 부분을 놓고 본다라면은 이 이종 간의 결합이 저는 굉장히 좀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제약 바이오는 초기 단계고 계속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러한 대기업, 타업종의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막강한 자금력과 안정적인 캐시 카우로 인해서 조금 더 창업자들과 연구자들이 사이언스에 집중을 하고 대부분의 이분들이 연구실에 계셔야 되는데 여의도에 다 나와 계시거든요. 아니면 삼성역에 계시거나 테헤란로에. 왜? 돈을 구하려고. 예, 이러한 부분들이 좀 해소가 되는 이러한 현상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이고 전반적으로 이제 큰 틀에서 말씀을 나눴고 이후에 이제 강연 같은 경우는 세부적이고 전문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잘 매칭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현욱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향후 방향성까지 들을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